이번 영상은 한 해의 노지농사의 마지막이라고 볼 수 있는 고구마 수확이에요. 줄기를 잘라야겠죠. 그래서 이제 예초기 누구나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예초기 관리와 수명 연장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니까 잘 봐두세요. 도움이 될 거예요. 고구마 밭이에요. 서리가 살짝 와가지고 싹이 일부가 잎끝이 말라 있어요. 예초기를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 도중이에요. 근데 내 예초기 남의 예초기보다 약간 다른 점이 있죠. 잘 봐두세요. 차례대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 예초기는 이제 칼날을 가지고 자르는 거죠. 나일론줄 날도 있지만 이 질긴 게 잘리려면은 날은 또 두꺼워요. 그렇기 때문에 예리하지 않아요. 이제 고속 회전력으로 이용을 하는 거니까 엔진 출력을 높여 가지고 고속 회전으로 해서 해야 빨리 잘려져요. 그 전부터 인식을 해주세요. 시동을 겁니다. 예초기는 작업 장치가 좀 약간 위험하죠. 그래서 이제 파편도 많이 튀고 하기 때문에 안면 보호하고 무릎 보호대 및 안전화까지 다 신는 게 안전해요. 싹을 자르기 때문에 고구마 줄기는 부드럽고 연해서 파편이 튀거나 해서 오염할 일은 전혀 없어요. 대신 이제 섬유질이 강해서 질기죠. 이제 멀칭 비닐가 있기 때문에 비닐 위에 지나간 걸 모두 다 끊어줘야, 깔끔하게 끊어줘야 이제 비닐도 벗겨내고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끊어야 돼요. 이 작업은 누구나 다 하는 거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중요시하진 않아요. 이제 개인적인 차이는 있겠지만은 하여튼 이렇게 깔끔하게 잘라야 된다는 거까지입니다. 예초기는 소음도 나고 굉장히 무서워요. 원음을 한번 들어보실래요? 위에 한번 자르고 나머지 그 밑에 다시 그 비닐 위에 바짝 끊어주는 게 두 번에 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물론 자르는 기계도 있어요. 경운기 타입도 있고 관리기에 부착된 것도 있는데 나는 100% 다 그냥 수작업으로 하기로 했어요.
작업 당사자는 초긴장을 하며 힘도 들고 위험하기도 하지만은 또 보는 사람들은 식상하게 지루하게 보여요. 그래서 조용하게 음소거를 하고 한 100분의 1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한 10분 정도에 세 골 15m 정도 했어요. 이 정도로. 그냥 맛배기 영상이기 때문에 촬영만 하려도 끝이 없는 거고 일만 하려도 끝이 없어요. 그래서 이 정도로 보여드리고, 이거 자를 때는 이게 한 가닥이라도 이 비닐을 벗겨야 되기 때문에 한 가닥이라도 남겨놓으면 안 돼요. 남겨놓으면 이 비닐 벗기는 장애물이 돼요. 그래서 완전히 벗겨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벗겨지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고구마를 캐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비닐 벗길 때 한 가닥이라도 남아있는 거 있으면 이제 끊어가면서 낫으로 끊어가면서 하지요. 여기가 지금 잘랐어요. 되는 대로 잘랐는데 어쩌다 한두 가닥 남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그때는 이제 비닐 벗기면서 자르면 되고요. 그리고 100번을 강조해도 부족한 것이 예초기의 안전이에요. 내 예초기 이제 남들 거하고 약간 다르다고 맨날 말씀드린 이거예요. 보면은 똑같이 그 공구가게 산 건데 쓰는 방법이 달라요. 가만히 보세요. 지금 예초기에 남들과 약간 다른 것이, 남들은 부착하지 않은 것이 보이죠? 이것이에요. 이거 손잡이, 이거 고무줄인데 어깨띠 매는 멜빵 뒤에서 손잡이까지, 이게 자전거 튜브예요. 자전거 튜브 하나 공짜로 얻었어요. 그래서 하나면 충분해요. 그 체형에 따라서 약간 길이를 조정하면 되니까 아무리 덩치가 커도 하나면 충분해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 잘라내지 않고 조절해서 쓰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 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안면 보호구는 반드시 쓰세요. 이건 왜냐면 이 봐요, 파편이 막 튀어가지고 눈으로 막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여긴 뭐 고구마기 때문에 뭐 튀어가지고 눈이 다치거나 그럴 염려는 전혀 없어요. 부드럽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거 잘 이제 햇빛이라 잘 보이네요. 오늘은 이게 사각진게 매달려 있죠. 이것이 풀감김 방지 칼날이에요.
풀감김 방지 칼날, 질긴 풀이나 반건조된 거나 비닐이나 나일론끈을 모두 다 카트해줘요. 굉장한 거죠.
근데 이것이 풀 감기지 않는 게, 이걸 쓰면은 이제 이 질긴 풀이나 이제 반건조된 거나 비닐 같은 게 안 감기죠. 그거 감기면 딱 서버리는데 이것이 다 커트를 해줘요. 그 기능보다 더 좋은 기능은 이 잘리면, 여기서 잘리면 이게 미세하게 고속 회전하기 때문에 조각이 날 수 있잖아요. 이것이 잘리면서 안쪽으로 튀어 들어오는 것을 얘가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80% 이상을 잡아줘요. 이것은 개발자도 몰랐던 부분이에요. 그냥 풀 감기지 않는 기능으로 해가지고 특허까지 냈는데 그 기능 외에 이 풀을 잡아, 이 파편을 잡아주는 역할도 있더라는 얘기예요. 이 사각으로 돼 있는데 이 두 날은 위로 향하고 두 날은 아래로 향해 있어요. 아래로 튀는 것도 잡는가 본데 아래는 뭐 별 관심을 안 두고요. 이걸 쓰시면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것은 제가 그 예초기 3배 안전하게 쓰기, 5배 안전하게 쓰기라는 거, 그 영상에 제가 만든 영상에 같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댓글 링크에다가 댓글 그 고정 댓글에다 남겨 놓을 테니까 검색해 보시면 다 나와요. 뭐가 좋은지에 대해서 분해 조립 방법서부터 또 그 전국의 판매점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저렴한 가격에 한번 이제 가격에 구입해서 써보세요.
이것도 눈여겨보세요. 어깨 안전 고무줄요. 자전거 튜브를 공짜로 얻어서 만들어 다른 거예요.
지금 가만히 보면은 이 고무줄이 감겨져 있죠. 남들 거에는 없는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역할은 굉장한 역할을 해요. 이게 대개 그 남자분들이 대개 그 8월 달에 1년 중에 가장 그 큰 일은 조상님들의 벌초하는 거죠. 농업에 종사하지 않는 도시분들도 조상님들의 벌초를 하기 위해서 예초기를 사서 두는 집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도시분들도. 근데 그분들은 이제 벌초하고 나면은 뭐 온몸에 그냥 쑤시고 팔이 알이 배느니 뭐 하는데 엄청 고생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힘든 거 하나를 딱 잡아줄 수 있는 게 이거예요. 이게 이 줄 하나만 매면은 그 왼쪽에 그 왼팔로 이거 잡잖아요. 왼팔로 전해지는 충격과 파장을 거의 다 흡수를 해요. 80% 이상을 흡수를 하게 되고, 이것이 이제 어깨로 매지니까 이 무게 역시도 잡아줘요, 이거를. 내 영상에 다 있어요. 그 예초기 3배 안전하게 쓰기, 예초기 5배 안전하게 쓰기, 예초기 3배 안전하게 쓰기에는 요거 풀 감김 방지 칼날에 관한 걸 집중적으로 돼 있고, 5배 안전하게 쓰기에는 모든 것이 다 들어 있어요. 그게 같이 그 고정 댓글로 연결해 놓을 테니까 링크를 다 보시면은 될 거예요.
이번에는 관리편, 쓰지 않을 때는 휘발유를 빼 놓는다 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휘발유, 100% 휘발유 쓰는 거예요. 휘발유만 넣게 돼 있는 것이고, 대신에 휘발유 쓰는 거는 엔진오일을 교체를 해야 돼요. 혼합유는 엔진오일을 같이 타서 쓰기 때문에 50대 1로 타서 쓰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데, 이건 대신에 오일을 교체해 줘야 돼요. 오일을 빼볼까요? 여기 끝에 이 정도 잠겨 있어야 돼요. 반 가득 채우면 안 되고요. 양은 얼마 들어가느냐? 종이컵으로 반 컵이 조금 더 들어가요. 가득 채우면 도리어 힘도 못 쓰고 시동이 꺼지고 그래요. 그래서 쓰는 사용 시간은 한 20시간 정도? 중간이죠. 마치 딱 맞겠어요. 그래서 20시간이니까 일반적으로 농촌에서 쓸 때는 3, 4일에 한 번 정도 갈면 되고요. 도시의 분들은 뭐 보통 1년에 한두 번 쓰기 때문에 벌초하면은 그때 갈으세요. 하나 사놓으면은 뭐 오래 쓰니까 농기계상에 가서 비싼 돈 주고 그렇게 하지 말고 집에서 해도 돼요, 이거. 그리고 다 쓴 다음에는 또 오래 쓰려면은 여기 있는 연료를 쏟아요. 쏟아 가지고 쏟은 상태에서 시동을 걸어요. 다시 시동 걸어서 이 안에 있는 기화기 내부에 있는 그 연료가 다 타게 저절로 시동 꺼질 때까지 둬요. 그러면은 기화기 속을 비워 놓으면은 오래 쓸 수 있어요. 10년이 가도 고장 한번 안 나고 오래 쓸 수 있어요. 내가 처음에 예초기 샀을 때는 13년을 썼어요. 그 룰을 꼭 지켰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는 꾀가 난 건지 아니면 나름대로 도가 텄다 생각했는지 그렇게 안 했거든요. 고장나서 버리고 다시 사가지고는 그냥 비닐하우스에 쓰던 상태로 그냥 내버리고 해놨더니 2년도 안 돼서 못 쓰게 되고 다시 산 게 이거 세 번째 산 거예요, 이게. 지금은 그 룰을 다시 지키고 있어요. 다 쓴 다음에는 쏟아서 버리던지 아니면 다시 통에다 모으던지 하고, 그 시동을 걸어서 이 기화기 내부에 있는 그 연료를 모두 태워서 기화기 속을 비워 놓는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오일을 뺄 필요는 없어요. 오일은 상관없어요.
기계 관리 중 휘발유 빼기예요. 연료를 빼가지고 통에 담아놨다가 다음에 쓰세요. 지금은 버리고 있어요. 충격적이죠? 이제 뚜껑을 닫으세요. 그리고 시동을 걸면 돼요. 연료를 쫙 뺐는데도 시동이 걸리죠? 이건 그 라인에 남아있는 게 타고 있는 거예요, 현재. 30초에 1분이면 예초기 내부 라인에 있는 연료가 모두 타버려서 시동이 저절로 꺼져요. 이것이 기화기 내부 비우기 과정이에요. 통을 비워놨어도 라인 안에 그 들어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것을 모두 비워주는 과정이에요.
시동이 꺼져지죠? 기화기 비우기 완료한 거예요. 이 안에 이제 단 한 방울도 없어요. 기계 전체에. 소량의 휘발유는 땅속에 스며들지 않고 모두 공기 중으로 증발됩니다.
방금 기름을 버렸는데요. 보여드리기 위해 버린 거예요. 버리면 안 되고 약간이라 기화기를 비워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기름을 쏟아버린 거예요. 예초기를 사용하고 당일날 작업을 그만둘 때는 항상 그 기름을 통에다가 쏟아서 통에다가 다시 받으면 되죠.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기화기를 비워야 된다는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기름을 쏟아버리고 다시 시동을 걸었죠. 시동 걸어도 한 거의 1분 정도는 돌아가요. 그 출력을 약간 높이면 좀 빨리 돌아가고 해서 기름이 더 시동 꺼지는 속도가 빨라지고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기화기를 완전히 비워놓으니까 열흘이고 20일이고 한 달이고 세워놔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여기 현재 그 기름통 안에 쏟아놓고 쏟아 버렸기 때문에 없는 것이고, 시동을 걸어서 또 기화기 내부를 다 태웠기 때문에 완전히 비어 있는 거예요. 이 점을 강조해 드리는 거니까 기계를 오래 쓰고 싶으면은 항상 이 방법을 숙지해 두셨다가 사용해 보세요.
비싼 돈 주고 사가지고 얼마 쓰지도 못하고 자꾸 고장을 일으키면 속상하지요. 이렇게 작은 신경만 써도 이렇게 오래 쓸 수 있어요. 근데 뭐 대단한 기술도 아니고 약간씩 그 신경만 쓰시면 돼요. 기억해 둘 것은 여기 풀감김 방지 칼날, 이거 장착하시면 엄청 좋고요. 또 어깨끈, 이거 고무줄 튜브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안전하게 쓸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엔진 오일 교환만 잘해주고 연료 관리만 잘해주면은 10년은 고장 없이 충분히 쓸 수 있어요.